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아침에 일찍 지금 저수지 둘레길 산책 나왔어요. 와, 너무 푸르러졌죠, 엉아들. 저도 여기 오래간만에 왔거든요. 세상에 너무 푸르러졌어요. 지금 한 시간 정도 걸었는데 와, 들나물들이고 온 세상이 정말 푸르러졌어요. 너무 예뻐요. 기왕 산책 나왔는데 빈손으로 갈 순 없잖아요. 먹을거리 한 가지는 해가지고 가야죠. 그래 한 끼 또 식사가 되죠. 오늘은 뽕잎을 뜯어보고 싶어요. 뽕잎밥 해볼게요. <laughs> 와, 진짜 멋있어요. 바람도 솔솔 불고 산책하기 너무 좋은데요. <laughs> 뽕나무가 어디 있어야 할 텐데 아직 식전이거든요. 뽕잎 한 주먹만 뜯으면 저 한 끼 밥 먹을 수 있어요. 한 주먹. 이 시원한 바람까지 느껴지면 정말 더 좋을 텐데. <laughs> 아, 아 시원해. 와, 뽕잎 드디어 발견했어요. 이 뽕잎이 키가 안 큰데 뽕잎 맞거든요, 이거. 저 한 끼 식사할 것만 좀 뜯어갖고 갈게요. 뽕잎이 지금 아직 막 나오기 시작한 거라서 얼마 안 돼요, 양은. 어, 아직 개체가 어린데 조금 자라서 이파리가 좀 커지면 뽕잎 뜯어다가 데쳐서 냉동실에 좀 보관하셨다가 한 두세 번 정도 볶아 드시면 좋고요. 이거 뽕잎 데쳐서 나물볶음하면 진짜 맛있잖아요. 된장국 끓이셔도 되고요. 일단 뽕잎은 활용할 수 있는, 어, 요리가 많아요. 저는 오늘 뽕잎 뜯어다가 간단한 볶음밥 해서 먹을 거예요. 조금만 뜯을게요. 많이 필요 없어요. 한 그릇 거리만 하면 되니까.
아, 이제 막 나오는 거라 되게 연하네요. 연해. 지금 아직 뽕잎 조금 일르긴 일러요. 좀 어렸을 때 먹으면 맛있지만 양이 안 느니까 좀 컸을 때 뜯으면 더 좋죠. 와, 여기도 소복하다. 음, 많은데. 아유, 개체가 되게 어리네요, 아직. 나무가 조그만 나무라 그런가? 이게 맛있는 뽕잎이라고 했어요. 이렇게 갈라진 이파리. 뽕잎 딱 한 주먹 뜯었어요. 이 한 주먹으로 맛있는 음식이 또 탄생할 거예요. 자, 주먹으로 꼭 쥐고 왔어요. 뽕잎 한 주먹 뜯었거든요. 데쳐가지고 나물 볶음밥 해 먹을 거예요. 한 주먹인데도 양 많죠? 나무에서 채취한 나물들이 대부분은 질겨요. 그래서 데치실 때 잘 데쳐야 식감도 좋고 맛있는 나물로 먹을 수 있거든요. 항상 얘기하죠. 줄기 폭 들어가는 시점. 좀 한참 데쳤어요, 형아들. 올리브유하고요. 들기름 좀 섞어서 할게요. 데친 뽕잎이에요. 살짝 볶아야죠. 소금 간. 밥이 들어갈 거라서 소금을 좀 더 넣은 거예요. 뽕잎 살짝 볶다가 계란을 넣어줄 거예요. 계란. 이렇게 스크램블 에그 하듯이 그렇게 하면 돼요. 밥도 넣어주고요. 이제 잘 볶기만 하면 돼요.
자, 아침 식사가 완성됐네요. 너무 훌륭하지 않나요? 아, 이제 먹어볼까요? 음, 음, 나물 지금 막 나오는 거라 연하네요. 조금 한참 데쳤어요. 왜냐면 질기거든요, 설 삶으면. 음, 뽕나무는 버릴 게 없대요, 영아들. 효능이 어마어마한데 당뇨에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효능은 효능이고 맛이 아주 기가 막혀요. 음, 맛있어. 요즘 햇양파 많이 나오거든요. 와, 이거 볶음밥 느끼한 시점에 이거 햇양파 고추장에 딱 찍어서, 아, 너무 너무 훌륭해 진짜. 음, 음. 와, 이 뽕잎 볶음밥에 이 진짜 양파가 너무 잘 어울려요. 와, 제가 여기다 토마토도 곁들였거든요. 음, 너무 건강해지는 밥상이네요, 진짜 이거. 음, 와, 맛있다. 엉아들, 산책하시면서 나물 한 주먹씩 어떤 종목이든 내가 요리할 게 뭔가 생각을 하셔서 아, 주변에 좋은 나물들 뜯어오시면 이렇게 한 끼 식사가 해결되잖아요. 엉아들도 꼭 그렇게 하세요. 운동하면서 먹을 거 구해다가 이렇게 건강 식단을 하니까 일석삼조가 돼요, 엉아들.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들나물들 구경하느냐고 산책이 너무 즐거워요. 그냥 재밌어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걷기만 하면 힘들잖아요. 근데 주변에 막 풀 나온 게 저게 무슨 나물일까 하면서 보고 가면 정말 시간이 언제 갔는지도 모르고 발걸음이 막 빨라져요. <laughs> 희한하죠? 나물 중독이에요. <laughs> 음, 토마토도 반찬으로 올려 먹으니까 너무 좋은데요? 음, 와, 와, 진짜 너무 훌륭한데요. 이 뽕잎 볶음밥에 토마토가 너무 잘 어울려요, 영아들. 양파도 끝내주고요. 와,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. 음, 음. 엉아들, 요즘 들판에 뽕잎이 이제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. 발견하시면 조금씩만 뜯어다가 어, 이렇게 음식해서 드시고요. 더 많으면 한 두 번 정도 먹을 거 데쳐서 물 짜지 말고 그냥 지퍼백에다가 넣으셔가지고 냉동에 보관하셔요. 그러면 일 년 내내 먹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. <laughs> 산책하면서 나물 뜯어다가 한 끼 식사 너무 좋아요, 영아들. 꼭 실천해보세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음. 음.